만물유래는 역사문화 유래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더욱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설야담, 내 코가 석 자, 속담유래. 신라시대에 김방희는 몹시 가난했고 그의 아우는 형편이 넉넉한 부자였습니다. 욕심 많은 아우는 매우 잘 살았지만 그의 형 방희는 걸식으로 살아갔습니다. 보다 못한 어떤 사람이 비록 작은 땅이나마 뭔가 길러보라며 방희에게 지스러기 땅을 한이랑 주었습니다. 지스러기는 고르고 남은 찌꺼기나 부스러기를 가리키는 우리말입니다. 땅은 생겼으나 종자가 없으므로 방희는 아우를 찾아가서 누에와 곡식 종자를 조금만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심술보 아우는 형 몰래 누에와 곡식 종자를 삶은 후 내주었습니다. 방희는 이 사실을 알 턱이 없었지만 정성을 다해서 누에의 뽕잎을 따다 주었고 씨앗을 땅에 뿌린 뒤 물을 주었습니다. 사정이 이러니 누에가 자랄 리 없고 씨앗은 싹을 피울 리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단 한 마리의 누에가 살아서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방희는 쉴 새 없이 뽕잎을 따다 누에에게 먹이면서도 커가는 걸 지켜보는 즐거움에 힘든 줄도 몰랐습니다. 열흘이 되니 누에는 황소만큼 커졌습니다. 사람들은 신기한 일이라며 다투어 구경했고 소문은 방희의 아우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시샘이 난 아우는 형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몸집이 커진 누에를 죽이고 돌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사방 일백 리 안의 누에들이 방희의 집으로 날아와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연신실을 켜주었습니다. 주변 이웃은 그 누에로 실을 짰습니다. 그런가 하면 곡식도 전혀 나지 않아야 할 이치이지만 하나가 싹을 틔우고 줄기가 나오더니 그 이삭이 한 자가 넘게 자랐습니다. 방희는 수시로 이삭을 지켰지만 어느 날 새 한 마리가 그걸 꺾고 물고 날아갔습니다. 방희는 있는 힘을 다해 달려 새를 쫓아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해가 저물고 밤이 됐기에 방희는 돌 곁에 기대어 쉬었습니다. 그때 붉은 옷을 입은 아이들이 나타나서 방희에게 원하는 걸 말하라더니 금방망이로 돌을 쳐서 소원을 모두 들어주었습니다. 방희가 술과 음식을 먹는 사이에 아이들이 사라졌습니다. 방희는 돌틈에 끼워져 있던 금방망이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방이는 금방망이를 두들겨 아우보다 더 큰 부자가 됐습니다. 심술이 난 아우는 형을 찾아가서 누에와 곡식 종자를 자기가 모르게끔 삶은 후 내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방이는 아우가 말한 대로 해주었고 누에와 곡식 종자를 건네받은 아우는 형이 한 대로 따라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은 누에 한 마리는 크게 자라지 않았습니다. 다만 곡식 하나는 줄기를 내며 자랐고 여물 즈음 새가 날아와 꺾고 물고 갔습니다. 아우는 형처럼 새를 쫓아가 산으로 들어가서 붉은 옷 입은 아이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붉은 옷 입은 아이는 아우를 보더니 화내면서 금방망이 도둑이라며 코를 뽑아 코끼리처럼 긴 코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이에게 살려달라고 애걸한 끝에 목숨을 건진 아우는 마을로 돌아왔으나 기괴한 코 모양으로 인해 놀림을 받았습니다. 아우는 부끄러운 나머지 속을 태우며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습니다. 한편 금방망이는 방이의 후손에게 전해졌으나 이리 똑 내놓아라 라고 희롱하자 갑자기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설화에서 코만 빼이고 돌아왔다라는 말이 생겼으며 무엇을 구하러 갔다가 욕만 보고 돌아온 경우에 쓰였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이 말은 내 코가 석자라는 속담으로 변했습니다. 자기 일도 다급하거나 막막한 처지라서 남의 고통이나 슬픔을 돌볼 겨를이 없음을 이를 때 씁니다.